자, 엔비디아가 탐내는 에이아이 대장주 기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에이아이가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에이아이가 상승 랠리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에 따라서 에이아이가 지금 미친 듯한 열풍이 일으면서 에이아이 테마주들이 계속 계속 순환적으로 올라가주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순식간에 미친 듯이 급등할 이 기업, 여러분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기업 어떤 종목인지 좀 살펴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왜 앞으로 이 에이아이 대장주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살펴보면서 오늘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자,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그럼 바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엔비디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엔비디아가 계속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이의 엔비디아로 불리는 에이엠디도 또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가 계속 오르면서 같이 이렇게 추세를 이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 전용 칩 회사가 일제히 상승함에 따라서 반도체 모임인 필, 필라, <clears throat> 반도체 모임인 델피, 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 퍼센트가 또 상승을 했고요. 눌림목이 나오던 엔비디아가 다시 칠 퍼센트를 급등한 후 상승 랠리가 지속, 상승 랠리가 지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갑자기 급격하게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칠 퍼센트가 올랐대요. 자, 뭡니까? 또 이거 못 하신 분들, 이거 지금 엔비디아 못 하신 분들 내려갈 때마다 줍줍하려고 여기서 계속 매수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광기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 올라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지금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면 지금 주워 담을 사람밖에 없다. 그만큼 에이아이 섹터들이 지금 미친 듯이 지금 날뛰고 있다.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되는데, 어, 에이아이 버블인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좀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해야 돼요. 자, 보시면은 에이아이 버블일 수도 있고요. 제이의 닷컴 버블일 수도 있는데, 이 닷컴 버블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자, 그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시티그룹의 분석가인 스코, 스콧 크로너트는 최근에 엔비디아 랠리는 이천 년도의 닷컴 버블과 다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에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움직임이 바로 닷컴 버블 시기, 바로 인터넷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시도와 비슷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실적의 주가를 뒷받침하고 있고 현금의 흐름도 안정적이라는, 안정적이라는 기존의 닷컴 버블과 다르다라는 의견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가치가 있으니까. 진짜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뭐 지피티 나오고 있죠. 로봇들 에이아이 생성기 나오고 있죠. 지금 여러분들 뭐 그림, 작업 전부 다 에이아이로 실질적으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안정적인 흐름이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막상 이렇게 어, 이런 기술이 있다라고 확인했는데 거짓된 기술이 있잖아요. 뭐 그런 게 있죠. 뭐 이런 거죠. 뭐 예를 들면 초전도체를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게 있다라고 해서 올라가 줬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진 거고, 초전도체가 뭐 이런다 하면서 떨어진 거고, 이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들은 다르죠. 나오고 있잖아요. 지피티 나왔죠. 뭐 소라, 뭐 영화로 제작하는 뭐 씨지 작업도 에이아이가 하고, 이미지도 에이아이가 만들고, 뭐, 뭐 이제 사람과 대화하는 듯이 에이아이랑 채팅도 가능한 시대예요. 이게 현실적으로 있잖아요. 있고 없고 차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저도 마찬가지, 마, 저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점으로 봤을 때 현금의 흐름도 안정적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닷컴 버블과 좀 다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고, 엔비디아는 연일 랠리하고 있지만 애플과 테슬라는 오히려 급락하고 있죠. 그래서 닷컴 버블 때와 닷컴자들만 들어가면 모두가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 미국의 아이피오의 시장이 이천 년도에 닷컴 버블 붕괴 직전인 천구백구십구 년에 약 팔백구십억 달러에 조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도 일, 구십 년에 일억 달러 이상 조달한 아이피오의 기업이 약 사십이 퍼센트가 거래가 되었고, 첫날 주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면서 들어, 올 들어 현재까지 미국 증시에서 모두 삼십육 건의 아이피오가 진행이 됨으로써 바로 칠십이억 달러를 조달을 했는데, 아이피오의 시장이 아직 냉각이 돼 있는 것이며 닷컴 버블 때는 아이피오의 시장이 초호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다른 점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르다라고 제가 또 한 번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그래서 이러한 점으로 바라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국에서도 에이아이 때문에 반도체 보조금의 기대, 지원금까지 지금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교섭본부 본부장은 미국의 반도체법에 따른 한국 기업의 보조금 문제에 대해서 곧 미국 정부가 우리 기업에 대한 지원 방치 방안 발표를 예상을 했고, 현재로는 받은 것은 분명한데 그 규모에 두고 봐야 한다면서 이 같이 밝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도체 기업의 바로 티에스엠씨, 제가 매번 강조해 말씀을 드리는 거죠. 티에스엠씨가 반도체법을 보조금으로 약 육조 오백, 육조 오천팔백억 원 이상을 받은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삼성전자는 텍사스의, 텍사스주의 신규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 약 이십이조 삼천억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밝히고, 현재 상, 상무부와 보조금 문제에 협의 중인 바로 이러한 문제 때문에 이 에이아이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시장의 입장에서는 더욱더 우리가 아직까지도 먹을 게 많다. 아직까지 배고프다. 저는 더 먹겠습니다. 저는 더 먹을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예요. 지금 반, 거의 많이 왔어도 반 왔다. 더 가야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컨퍼런스 바로 지티씨의 이천이십사 개최로 인해 엔비디아가 오는 십팔 일, 이십일 일 바로 실리콘밸리가 있는 캘리포니아주에서 새너제이 에스에이, <clears throat> 에스에이피 센터 등의 에이아이 개발 컨퍼런스인 바로 지피, 지티씨 이천이십사를 개최를 하면서 오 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리는 이번 지티씨는 지난해보다 두 배가 넘는 역대 최대 규모를 진행하고 있는데, 올해 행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백 개의 세션과 이백오십 개 이상의 전시, 그리고 수십 개의 기술 워크숍까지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열풍으로 전 세계가 가장 주목받는 기업이 오른 이유, 이 열린 첫 행사거리, 행사거리라는 점, 그리고 큰 관심을 갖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이걸 좀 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엔비디아도 엔비디아지만 삼성전자도 이 지티씨의 이천이십사 국내 대표하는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어, 지티씨의 이천이십사 년 어, 참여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경쟁사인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후원 규모에서 높은 등급 기업의 이름에 올랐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과거부터 스폰서십 규모에 따라 등급을 설정하고 있고요. 다이아몬드 엘리트, 다이아몬드, 플래티넘, 골드, 실버, 브론즈 등, 어, 순서 바로 브론즈, 브론즈 등의 순 삼성전자는 플래티넘 등급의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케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보다 한 단계 아래인 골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으로 봤을 때도 앞으로 이런 게 얼마나 아직도 성장성이 있는지 아셔야 된다. 또 두 번째로도 삼성전자 반도체 미국 법인인 데이비드 맥킨타이어 디렉터, 디렉터 사라, 디렉터 그리고 사라피치, 사라피치 시니, 시니어 디렉터가 참여를 했고, 맥킨타이어 디렉터는 데이터 중심 컴퓨팅을 위한 씨엑스엘에 관한 세션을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피치 시니어 디렉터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머신, 머신러닝 및 데이터 분석을 위한 서비스형 스토리지의 가치, 가치에 관한 세션을 참여를 하고, 에이치엘비, 에이치비엠의 하이닉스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clears throat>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밀린다는 평가를 받는 상황에 엔비디아를 확실한 고객사로 삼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선이 에이아이로 몰리고 있다. 이런 것들을 강조해서 강조해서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바라봐야 되는 지금 이런 엔비디아로 비롯해서 이런 수혜를 받기 위한 종목을 바-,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지금 다 엔비디아로 지금 계속 쏠리고 있죠. 연관성을 짓고 있고 뒤에 나와 있잖아요. 뭐라고 나와 있어요? 엔비디아를 확실한 고객사로 삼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다. 어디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이런 반도체 이런 부분에서 이러고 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지티씨의 이천이십사 삼성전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그 종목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올라간다. 자, 그러면 이에 따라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종목을 생각하고 있는지 이 수혜 종목을 좀 확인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이 구독자 이벤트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정말 요즘에 이렇게 기복이 심한 어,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에는 정말 어, 장기적으로 투자한다 해가지고 많이 가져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하루에 한 종목씩 공략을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 이것이 정말 좋은 게 이 단타로 접근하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죠. 왜냐면은 우리가 당일에 수익을 가져가고 수익 실현을 한 다음에 현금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시초가 매매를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바로 이런 이벤트로 시초가 매매를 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이 시초가 매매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일 차 종목 추천, 그리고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이 차 종목 추천을 드립니다. 또 총 두 번이나 드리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다음날에 매수하기가 유리하고 장 마감 후에 악재가 있을 때 리스크 관리가 되고요. 미국 시장 증시 폭락이 즉각에 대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공략을 해가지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문자를 주시고 있어서 이분들 전부 다 어 이런 시초가 매매를 진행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고요. 제가 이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 폴라리스 오피스, 신성 델타테크 같은 종목들도 제가 이렇게 주가가 내려갔을 때 저점을 잡아가지고 수익 실현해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이유들과 왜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권장해 드리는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와 더불어 이 시초가 매매 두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적절하게 타이밍 맞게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시초가 매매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지금 받아보실 분들은요, 제가 번호를 위에다 띄워놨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공삼 삼삼구일으로 숫자, 숫자를 삼 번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시는 것처럼 숫자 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전부 다 여러분들 종목들 하나하나 일 차 종목, 저녁에 드리는 일 차 종목, 이 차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어, 받아보시면서 어, 이렇게 단타로 접근해서 물리지 않는 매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 그 종목 바로 엑시콘이라는 종목. 엑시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는 엔비디아가 개최하는 어, 지티씨 이천이십사에 참석을 해 데이터 중심의 컴퓨터를, 컴퓨터를 위한 씨엑스엘의 주제로 발표를 했죠. 이 씨엑스엘의 프로젝트는 메모리 기업에 혼자 주도할 수 없어 여러 기업이 새로운 방식 형 생태계를 구축하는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라는 점에 파트너는 필수입니다. 그래서 엑시콘은 삼성전자의 주요를 고객사를 두고 메모리 반도체의 검사 장비를 공급 중에 있고요. 그리고 씨엑스엘의 테스터를 국책과제를 통해 개발하며 상위 스펙으로 업그레이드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씨엑스엘 그리고 콘세, 엑시콘은 디램의 낸드 플래시 그리고 에스에스디, 유에프에스, 에스오씨 등 테스트를 하는 장비를 생산을 하고 디디알오 그리고 뭐 다양한 이런 제품들 등등 검사 대상의 제품을 고용량 그리고 고집적화됨에 따라서 차세대 고용량 burn-in 테스터를 개발을 함으로써 인텔이 씨엑스엘 이 점 영 및 삼 점 영을 발표하면서 엑시콘도 변화를 준비하고 씨엑스엘의 이 점 영의 테스터를 개발 중이며 올해 일 분기 개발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엑시콘의 오 퍼센트 이상 주요 주주의 코스닥 상장, 상장사와 와이아이, K 주식회사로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바라봐야 된다? 엑시콘이라는 종목을 바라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에 따라서 엑시콘 차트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엑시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시콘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이 파란색 지점을 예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요 부분만 안 깨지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깨지 않고 여기 지지받고 올라갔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바라봤을 때 지금 이 매물대, 이 매물대 한번 왔죠? 여기는 엄청난 큰 박스권이에요. 이 박스권에서 드디어 몇 년 만에 뚫어졌네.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해서 쭉 가다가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에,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말에, 이천이십삼 년 말에 뚫어줬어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뚫어줬는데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뚫어줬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고 지금 거래량이 계속 동반되고 있다. 자, 그렇다는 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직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 그렇죠? 이어지면서 우리가 앞으로의 이 상승의 추세를, 추가적인 추세를 이어질 수 있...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보면은 지금 이러한 사례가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휩소 꼬리 말면서 꼬리 말고 올리고 꼬리 말고 올리고 꼬리 말고 올리고 이런 패턴이 일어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꼬리 말고 올리고 꼬리 말고 올리고 꼬리 말고 올리고, 그쵸? 그래서 이런 구간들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꼬리 말고 올리는 그러한 구간이 이 엑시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의 우리가 엑시콘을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엑시콘을 꼭 여러분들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증권사 집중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바로 매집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시초가 매매 종목들도 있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단타로 접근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장기적으로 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백칠십만 주, 그리고 증권사 창구가 이백만 주를 대규모 모집 중인 그러한 종목들로 하여금 이 삼성증권, 키움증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글로벌적으로 큰 집단인 이 증권사들이 매집 중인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추천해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단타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바로 중장기적으로 접근을 하면서 중간 그리고 어 장기적으로, 길면은 짧으면 삼 개월, 길면은 육 개월 동안 들고 있을 바로 그러한 매집주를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과거에 이 프랙탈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중장기적으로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 백이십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이러한 프랙탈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동그라미 부분이 먼저 출발한 종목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왼쪽 종목이 제가 여러분들께 매집주로 추천해드릴 종목입니다. 약 백이십 퍼센트 급등 예상이 되는 종목이고요. 여기서 올라갔을 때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이 포인트가 백이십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근, 이 상승이 보라색에 색칠된 이 상승이 나온 부근에 이 수익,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어, 증권사 집중적으로 하는 바로 중장기적인 매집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매집주, 증권사 매집주와 중장기적으로 들고 갈 이러한 종목, 좀 중장기적으로 핸드폰 매번 보지 않고 이렇게 좀 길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팔일공삼 삼삼구일
으로 여러분들 이번에도 삼 번이라고 적어주시고 여기다가 매집주까지 이렇게 같이 적어주시면은 여러분들 제가 매집주 이 종목 발송해 드리면서 백이십 퍼센트 급등 예상 종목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어떻게 드린다? 바로 이런 식으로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단타와 중장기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